돈슐랭에서 미국 급식에 대해 다룰 때 언급한 적이 있지만은 우리나라 급식은 다른 나라에 비하자면 꽤 잘 나오는 편입니다. 아니 사실 손에 꼽게 좋은 편이죠. 심지어 대부분 무상으로 이루어지고 있으니까요. 학교뿐 아니라 기업 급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커뮤니티에서는 사내 급식 자랑글이 올라오고 이건 직장인들의 자부심과도 비례하죠. 최근 국내 단체 급식 업체들이 해외에서도 인기가 좋습니다. 글로벌 기업에서 우리나라 기업의 급식을 받고 싶다고 러브콜을 보내고 있거든요. 베트남의 한 기업의 급식을 제공하는 아워홈 관계자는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여기 있는 근로자들은 떡볶이나 만두가 나온 날을 기다리기도 한다. 실제로 한국 급식 기업들이 수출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굵직한 기업들의 해외 매출 추이를 보면요, 4년 만에 30% 이상 급증했거든요. 사실 우리나라 급식의 시작은 정말 보잘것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영양교사, 영양사, 조리사를 따로 고용할 만큼 발전했습니다. 이걸 관리하는 법도 굉장히 까다롭죠. 또 냉동과 가공식품을 많이 쓰는 미국이나 유럽과는 달리 집밥형 급식이 기본입니다. 한 번에 5, 6가지의 메뉴가 나오는 급식을 먹는 나라 정말 흔치 않죠. 한국의 급식은 어떻게 이렇게 발전할 수 있었을까요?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김밥이고요. 제가 오늘 떠먹여드릴 이야기, 한국 급식이 해외로 수출되는 이유입니다. 한국은 참 가난한 나라였습니다. 6.25 전쟁 이후 우리나라는 세계 최빈국 위치에 있었고 모두가 먹을 게 없어서 허덕이던 시절이 있었죠. 그렇게 겨우겨우 살았던 우리나라에 손을 내민 건 미국이었습니다. 당시 미국은 농산물이 남아돌다 못해 처치곤란 지경까지 왔었는데요. 이 농산물들을 유니세프를 통해 우리나라로 지원했던 거죠. 정부에서는 이걸 아이들 급식으로 제공할 수 있게 지침을 짰습니다. 이때 주로 받았던 품목은 옥수수 가루와 분유였는데요. 옥수수 가루로 옥수수빵을 만들어서 아이들에게 배급했죠. 검정 고무신을 보면 이 옥수수빵이 가끔 등장하는데 그만큼 옥수수빵은 60년대 학교 풍경에서 빼놓을 수가 없던 요소였습니다. 이게 빵이라고 불리긴 했는데요. 요즘 베이커리에서 파는 빵과 비교하시면 안 됩니다. 정부에선 그냥 학교에다 옥수수 가루를 전달만 했고 학교에는 제대로 된 조리시설이 없었습니다. 당연히 베이킹에 대한 지식을 가진 사람도 없었고요. 그러니 그냥 옥수수 가루에다가 물과 분유를 타서 반죽을 만든 다음에 찐 게 다였습니다. 이 빵은 현대 최초의 급식인 셈이자 빈곤의 상징처럼 여겨졌죠. 이 무상 지원이 끊기게 된 게 1970년대 초입니다. 소련에서 미국의 밀과 옥수수를 대거 수입해 갔거든요. 소련이 집단 농장을 운영하다가 실패로 돌아가면서 식량난을 겪던 때였죠. 당시 미국에서 생산되는 옥수수 생산량의 30% 정도를 매년 수입하다 보니까 미국에서 더 이상 무상으로 나눠줄 옥수수 가루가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 갑자기 애들 급식을 끊을 수 없으니까 정부에선 자체 예산을 짜서 급식을 시작하기로 했죠. 다만 이땐 돈을 내야 했습니다. 이때 주 메뉴는 빵이었죠. 당시엔 쌀이 부족하던 때라서 혼분식 장려 정책을 시행했었는데요. 학교 급식이야말로 밀가루 소비를 늘리기에는 최적의 수단이었거든요. 그런데 1977년 이 급식 때문에 큰 사건이 하나 벌어집니다. 급식으로 크림빵이 나가는데 이걸 먹은 학생 중에 무려 7,800여 명이 식중독에 걸리는 사태가 벌어졌거든요. 엄청난 규모의 집단 식중독 사건이 벌어진 거죠. 그중 한 명은 사망까지 했고요. 조사를 해봤더니 해당 크림빵은 제조 허가조차 받지 않은 업체가 만든 비위생적인 빵이었던 겁니다. 유통도 엉망진창이어서 곰팡이가 폈고요. 이 사건으로 인해서 급식, 그 중에서도 빵을 급식으로 주는 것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나빠집니다. 급식은 안 그래도 빈곤을 상징했는데 질 낮은 재료를 쓴다는 낙인까지 찍혔죠. 정부가 81년에 학교 급식법을 제정하고 이것저것 조치를 해보긴 했는데요. 한번 나빠진 인식은 되돌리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집에서 도시락을 싸오기 시작했고요. 학교 급식이 다시 본격화된 건 90년대 중반부터입니다. 맞벌이 부부가 늘어나면서 도시락을 싸는 게 부담스러워졌거든요. 여성의 사회 진출이 활발해지고 가정의 경제적인 여유도 생기면서 전면 급식을 시도할 사회적인 환경이 만들어지게 된 겁니다. 자, 학교 급식이 대대적으로 시행되니까 당연히 어떻겠어요? 학교 자체에도 큰 변화가 생기겠죠. 아이들의 영양도 영양이지만 학교 폭력이 줄어드는 효과도 있었습니다. 당시에 도시락을 싸올 수 없었던 친구들은요, 대신 용돈을 받아서 학교에 갔는데요. 이러면 학교 폭력의 타겟이 되기 쉬웠거든요. 그런데 모두가 같이 똑같은 급식을 먹으면서 이런 학교 폭력이 조금은 줄어들게 된 거죠. 그럼 가장 문제였던 급식의 질은 어떻게 됐을까요? 한국 사람들 밥심으로 산다는 건 이젠 뭐 공식 같은 거니까 다 아시겠지만은 이때부터 학부모를 중심으로 학생들은 밥을 제대로 먹어야 한다, 이런 강력한 공감대가 형성됩니다. 급식이 부실하면 뉴스에까지 오를 정도가 됐고 정부나 지자체에서도 학교 급식 예산을 줄인다는 소리를 하면 파장이 굉장히 컸죠. 덕분에 지금도 학교 급식에는 국가의 개입이 굉장히 크게 미치고 있죠. 운영원칙, 영양관리, 위생기준, 조리 인력 배치 기준 등을 지침 정도로 두는 것이 아니라 법으로 관리하고 있죠. 이렇게 급식은 점점 발전했고 현재는 무상급식이 거의 보편화되어 있습니다. 소득 수준과 상관없이 모든 학생이 양질의 식사를 다 같이 먹을 수 있게 됐죠. 우리나라와 다른 나라의 급식의 차이가 있다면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다양한 반찬이 나오는 집밥 형태란 겁니다. 미국이나 유럽의 급식은 냉동과 가공식품을 주로 쓰고 피자나 샌드위치처럼 간편한 음식이 중심인 경우가 많은데요. 우리나라는 그렇지가 않죠. 밥과 국은 필수고 반찬도 3가지 이상씩 나옵니다. 디저트도 나오고요. 심지어 청소년에게 필요한 영양소를 엄격하게 계산해서 차려지죠. 급식법 덕분에 위생도 높은 수준입니다. 학교마다 조리실을 두고 있고 관리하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급식은 90년대부터 조금씩 빈곤과 질 낮은 음식이란 이미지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자, 그럼 다시 돌아가서 1980년대 학교 급식이 잠시간 정체에 빠졌던 때인데요. 반대로 기업 급식은 정말 폭발적으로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사실 우리나라 기업 급식의 뿌리는 함바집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건설 현장이나 도시 외곽의 공장에서 컨테이너 같은 가건물을 마련한 뒤에 여기서 식사를 만들었죠. 최소한의 비용으로요. 몇몇 기업들이 구내 식당을 차려서 운영하긴 했지만 사실 기업 급식은 철저하게 비용을 중심으로 움직였습니다. 하지만 80년대부터는 분위기가 조금 달라졌죠. 노동운동이 확산되면서 임금 인상과 근무 환경 개선, 복리 후성에 대한 요구가 늘어났는데요. 이때부터 기업 복지가 조금씩 개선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직원 식당이었죠. 기업에선 노동자들이 가장 직접적으로 체감할 수 있는 변화가 바로 식사의 질적 개선이라는 판단을 했던 겁니다. 직원 식당을 손보기 시작한 기업 중에서 대표적인 곳이 바로 삼성 웰스토리입니다. 참고로 여기가 현재 단체 급식 시장에서 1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여긴 82년 삼성연수원에 있는 식음료를 제공하는 걸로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직원들 밥을 꽤 높은 퀄리티로 제공했는데 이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은 사실 엄청난 내부 마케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잘 차려진 식사를 먹는 것만으로도 동기부여가 되고 자부심과 소속감이 느껴지거든요. 여기서 더 나아가서 급식을 아예 복지 차원으로 접근한 곳이 지금의 아워홈입니다. 현재 업계 2위죠. 여긴 현대적인 기업 급식의 시작점을 찍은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987년 여의도의 LG그룹의 신사옥인 트윈타워가 완공됐는데요. 이 트윈타워는 뭐랄까요? LG그룹의 자부심, 자긍심을 느낄 수 있는 건물이었습니다. 당시에는 63빌딩과 더불어서 여의도를 대표하는 랜드마크로 꼽힐 정도였죠. 실제로 LG가 정말 공을 들여서 지은 사옥이었고요. 겉만 번지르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트윈타워에서만큼은 직원들을 위한 복지로 체계적인 식사를 제공하기로 한 거죠. 그때 LG가 일을 맡긴 곳이 바로 지금의 GS 리테일 사업부였습니다. 여긴 원래 식자재 공급을 맡고 있었는데요. LG가 트윈타워 사원식당 운영을 위탁하면서 급식 사업을 시작하게 됐죠. GS 리테일이 이 급식 사업 부문을 별도로 독립시켜서 현재의 아워홈이 됐고요. 트윈타워는 당시 국내 최대 규모의 오피스 건물이었습니다. 일하는 사람도 수천 명에 달했죠. 이 인원을 대상으로 급식을 제공하다 보니까요, 아워홈은 정말 빠르게 단체 급식 노하우를 축적할 수 있었습니다. 이 경쟁력을 바탕으로 급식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한 거고요. 급식 사업은 단순히 자사 직원 식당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잠재적인 사업성이 컸거든요. 많은 회사에서 직원 식당에 공을 들일 준비를 하고 있었으니까요. 지금도 급식 시장을 사이좋게 나눠 먹고 있는 현대그린푸드, CJ프레시웨이, 신세계푸드 등등 굵직한 단체 급식 업체들이 다 이 시기에 나왔습니다. 대기업뿐만 아니라 중소기업들도 정말 많이 뛰어들었죠. 아쉽게도 외환위기를 맞이하면서 싹 정리가 돼버리긴 했습니다. 당시엔 하루가 멀다고 기업들이 도산하던 시기였기 때문에 급식은 사실 비용 절감의 최우선 대상이 될 수밖에 없었거든요. 여기서 살아남은 대표 기업들이 바로 앞에서 언급한 기업들입니다. 현재 급식 시장의 80%를 차지하고 있죠. 업계 1, 2위인 삼성 웰스토리와 아워홈이 그 험난한 외환 위기를 버틸 수 있었던 이유는요, 모기업 내부 수요를 바탕으로 한 경쟁력 덕분이었습니다. 삼성 웰스토리는 삼성그룹 연수원과 더불어서 에버랜드에도 식사를 제공했었고, 이후 삼성그룹사의 급식도 맡으면서 수요가 탄탄했죠. 아워홈은 범 LG그룹, 그러니까 LG, LS, GS의 급식을 전부 맡았고요. 외환위기 이후에는 병원이나 군대, 대학교 등으로 시장을 넓혀나갔죠. 현대그린푸드는 사실 앞선 두 기업과는 약간 성격이 다릅니다. 여긴 현대건설이 가지고 있던 금강휴게소의 식음료 사업을 위해서 탄생한 곳인데요. 나중에는 범현대그룹의 급식을 공급하면서 역량을 키워나갔죠. 차이점이라면은 현대그룹 특성상 대부분 공장 혹은 건설산업 현장에서 식사가 만들어졌던 겁니다. 24시간 교대 근무가 있는 현장에서 급식을 제공하는 것은 아무래도 사무직 급식과는 또 다르죠. 새벽이나 늦은 밤에 식사가 준비되어야 하고 체력을 많이 쓰는 직군이다 보니 메뉴 구성도 달라야 합니다. 다른 기업들과는 환경이 다르다 보니 현장직 급식 쪽으로 경쟁력을 빠르게 확보했죠. 여기까지가 빅3 기업이었고요. 넓게 보면 빅5까지 갈 수 있습니다. 나머지 두 기업도 짧게 설명해 드린다면요. 우선 신세계푸드는 95년에 신세계백화점과 이마트 식음료 사업 담당으로 출범을 했고 그룹사 급식도 제공하긴 했지만은 본질적으로는 백화점과 이마트의 푸드코트에 중점을 뒀던 곳입니다. 그리고 CJ프레시웨이, 여긴 아예 식자재 유통이 핵심이고 급식은 식자재 유통의 시너지를 극대화하기 위한 사업이었죠. 좀 더 쉽게 설명하자면요. 회사, 학교, 병원의 급식을 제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과정에서 식자재를 공급하고 판매하는 구조가 핵심이라는 겁니다. 경쟁력도 여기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죠. 과거 사람들에게 급식은 활동에 필요한 연료 같은 개념이었다면요. 현재는 급식에서도 미식을 찾게 되었습니다. 급식이 이렇게 변화할 수 있었던 건 앞서 언급한 기업들의 치열한 경쟁 덕분이라고 볼 수 있죠. 구내식당 사진을 찍어서 자랑하는 커뮤니티 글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밥이 잘 나올수록 그렇게 뿌듯할 수가 없어요. 기업들도 이걸 알고 있습니다. 회사 급식의 퀄리티가 높을수록 직원들의 사기를 진작시킬 수 있고 회사를 알릴 수 있는 홍보 방법으로도 이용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 흑백 요리사에 출연했던 셰프들과 콜라보를 하는 이벤트를 벌이기도 하고요. 점심시간만 기다리는 직원들에게 이런 이벤트는 리프레시에 정말 큰 도움이 되죠. 그저 단체로 먹던 한 끼에 불과했던 급식을 바라보는 관점이 이렇게나 달라진 겁니다. 급식 시장 점유율은 앞선 빅5 기업이 대부분을 차지하면서 지난 20여 년간 거의 큰 변화 없이 유지되어 왔습니다. 그러다 작년에 한화그룹에서 아워홈을 인수하면서 업계에선 굉장한 화제가 되었었죠. 그리고 얼마 전에 아워홈에서 신세계푸드의 급식사업부를 인수한다고 발표한 상황입니다. 그동안 고착화되었던 급식 시장에 간만에 엄청난 변화가 일고 있는 건데 앞으로 국내 시장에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또 해외 시장을 얼마나 개척해 나갈 수 있을지가 관건일 것 같네요. 급식의 역사는 사회가 얼마나 성장하고 성숙했는지를 보여줍니다. 빈곤의 상징에서 출발했지만은 지금은 아이들에게 공평한 기회를 주는 방식으로 발전을 했고 직장인들에겐 자부심을 주는 자산이 됐죠. 고물가 시대에 급식의 영향력이 점점 더 커지고 있는데요. 과연 미래의 급식은 어떻게 발전하게 될까요? 건강과 지속 가능성까지 고려한다면 결국 사회 전반의 삶의 질 향상에도 깊은 영향을 미칠 것 같기도 하네요. 다들 급식에 나오면 정말 좋아했던 메뉴가 한 가지씩은 있으실 것 같은데요. 오늘은 급식에 관한 추억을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